살아계신 아버지, 우리 예수님도 이 새벽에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셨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이 새벽에 돕는 아버지의 그 도움이 꼭 내 도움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아버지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시는 주님을 만나 주님의 인도함을 받는 복된 하루 되게 해 주옵소서. 악인에게는 두려워하는 것이 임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신다고 하셨사오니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인으로 살게 하여 주셔서 나도 잘되고 자손에게 복을 물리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잠언 열 장 이십사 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의인 되시기 바랍니다. 의인 되는 건 예수님이 의인이신데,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놀라운 복된 삶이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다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깨닫고 나면 아멘이 나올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의인이 되면 고난이 많아요. 왜 의인이 되면 시편 삼십사 편 열아홉 절에 보면 고난이 많다고 했을까요? 잘 돼야 되잖아요. 원하는 대로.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진다고 그랬어요. 음, 뭐 잘 돼야 되고 평탄해야 되고 뭐 없어야 되잖아요. 근데 의인에게는 고난이 많다고 그랬어요. 네? 근데 그 고난에서 하나님이 다 건져주신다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의인, 의인. 예? 이 땅에 의인은 없지만 의인 되는 이 놀라운 아버지의 그 은혜에 우리가 감사하면서 우리가 이 의인의 길, 의인은 왜 고난이 많아요? 복음과 함께하면 다 고난이 오게 돼 있어요. 자, 디모데후서 일 장 팔 절을 읽어보세요. 복음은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예, 복음과 함께하면 고난이 많아요. 고난이 딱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요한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때 그랬잖아요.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지니라. 여러분, 우리가 해보면 알잖아요. 여러분, 목회를 하면서도 목회를 하다가 교회를 접는 사람들을 저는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교회의 십자가도 어느 목사님이 교회를 접으면서 내가 다시 교회를 세울 때 이 십자가를 가지러 온다고 했습니다. 이 십자가 옆에 있는 게 바로 그 십자가예요. 근데 못해서 지금까지 이십 년이 넘었는데도 마냥 그 십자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과 함께하면 왜 고난이 와요? 자, 읽어보세요.
그러므로 내가 우리 주의 증거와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좇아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아멘. 복음과 함께.
축복을 받아라 해야 되는데 왜 고난을 받으라고 했을까요? 해보면 아멘 나옵니다. 그 고난이, 주님이 가신 그 고난의 길이 축복이다 이거예요. 영광이다 이겁니다. 여러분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보지만 그래서 우리가 그분 안에, 그 안에 들어가 그분과 함께 하려고 하면은요, 그래서 해산의 수고를 해야 돼요. 예. 그리스도의 형상이 우리 마음속에 이루어질 때까지 해산의 수고, 해산은 뭐예요? 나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했잖아요. 그래서 마리아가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된다니까요. 믿음을 잉태해야 된다고요. 말은 아주 간단하고 쉽습니다. 예? 믿음, 믿음 하는데 믿음은 세상을, 요한 일서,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세상을 이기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해산의, 자, 갈라디아서 사 장 십구 절을 다 같이 봅니다. 읽어보세요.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아멘. <clears throat> 나의 자녀들아, 사랑하는 자녀들, 너희 속에, 우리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인자가 올 때에 누가복음 열여덟 장 팔 절에 보면 믿음 있는 자를 보겠느냐고 그랬습니다. 믿음도 이 두 가지잖아요. 귀신들도 믿고 떨어요. 떠는 자가 누구예요? 두렵다 이겁니다. 신앙생활을 했는데도 하나님이 두려운 대상, 물론 그게 있어요. 잠언 십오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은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서 악을 떠난다고 그랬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을 무섭고 두렵고 떨려서 하나님 믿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이 귀신의 믿음을 가진 사람은 두려워서 떨고 앉아 있어요. 떨어.
이게 우리가 이게 참 믿음을 하나님의 주는 이 선물을 받고 나면 너무 그 은혜에 감사해서 주님이 흘리신 그 십자가의 그 피가 얼마나 정말로 예, 그 피를 생각하면 눈물을 한번 흘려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눈물을 흘려서 뭐 억울하고 서운하고 원통해서 눈물을 흘리는 게 아니라 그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그 피를 흘려주신 그 주님의 그 피를 눈물을 흘려본 적이 있냐고요. 생각하면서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의인은 창세기 열여덟 장에도 보면은요, 아브라함이 그랬잖아요. 하나님, 의인과 악인을 같이 멸하시려고 합니까? 소돔 고모라성이 멸하기 전에요. 같이 멸하려고 멸하시겠습니까? 의인은 절대로 하나님이 멸하지 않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창세기, 자, 창세기 열여덟 장을 한번 잠깐 볼까요? 창세기 열여덟 장 스물두 절부터 보게 되면 제가 읽어드려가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가까이 나아가 가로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려나이까. 네, 주께서 의인을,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나이까 하고 아브라함이 묻는 겁니다. 그때 이십사 절에 그 성중에 의인 오십 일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 그 오십, 오십 의인을 위하여 용서치 아니하시나, 아니하시리이까. 그러니까 이십오 절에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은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을 불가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균등히 하심도 불가하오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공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시나이까. 하나님께서는 공의의 하나님, 절대로 악인과 의인을 분별해서 하나님은 공의로 심판하지 악인과 함께 의인을 멸하지 아니하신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십팔 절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만일 소돔 중에서 의인 오십을 찾으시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경을 용서하리라.
오십 명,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 성을 멸하지 않고 다 용서하시겠, 응? 하시리라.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자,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한번 읽어보세요.
아브라함이 말씀하여 가로되 티끌과 같은 나라도 감히 주께 구하나이다. 오십 의인 중에 오인이 부족할 것이면 그 오인 부족함을 인하여 온 성을 멸하시리이까. 가라사대 내가 거기서 사십오 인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또 이제 오십 명을 이제 줄여서 사십오 명만 찾으면은, 음? 사십오 인만 찾으면, 다섯 명을 줄였네요. 사십오 인만 찾으면 내가 멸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러시죠. 또 찾아도 없어요. 결국 음? 삼십 인, 음? 그 다음에 이십 인 계속 줄여가다가 열 명을 십 인을 찾으시면 어찌하리 하려나이까. 가라사대 내가 십 인을 인하여도 멸하지 아니하리라. 자, 우리 우리 삼십 절 한번, 삼십이 절을 한번 읽어보세요.
아브라함이 또 가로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말씀하리이다. 거기서 십 인을 찾으면 어찌하시려나이까. 가라사대 내가 십 인을 인하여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열 명까지 이제 줄어서 이제 열 명만 찾으면 어찌하리까? 열 명만 찾아도 내가 멸하지 않겠느냐. 결국 열 명을 못 찾은 거예요. 그때 당시 아브라함 그 당시에. 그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삼 절에 악은 더욱더 악해지는 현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마태복음 열두 장 삼십구 절에 그랬잖아요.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 볼 표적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이 잠언 십칠 장 삼 절에 보면 우리가 여러분이 의인이, 이 의인, 의인 말은 쉬워요. 예. 예수님의 의인인데, 의인이셨는데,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는 그 믿음 있는 그 사람, 그 믿음의 결국은 구원받는 거잖아요. 그 예수님의 삶이 어떤 삶이었냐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참, 음?
그분이 우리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가르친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이십칠, 이십칠 절, 팔 절까지 보게 되면 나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섬김 받으러 온 게 아니다. 근데 우리의 삶을 보면 나를 이렇게 한다고 이게 자꾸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정말로 네, 회개, 회개할 수밖에 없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나라는 사람이요. 교회 와가지고 기분 나빠가지고 뭐하고 자존심 상해가지고. 노아도 의인이었잖아요. 창세기 육 장 그 팔 절에 보면 노아는 여호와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그 구 절에 보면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었어요. 완전히 행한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욥도 의인이었습니다. 예. 우리가 좀 잘 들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이렇게 깨닫고 보면 그 의인인 아브라함에게, 아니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음? 이 땅을 이렇게 내가 멸하려고 하니까 그 노아의, 노아에게 명령하는 거잖아요. 명령하는 거예요. 방주를 지어라. 방주도 네 멋대로 짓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삼 층으로 짓고 문은 이렇게 내고 몇 규빗으로 크기는 어떻게, 음? 그걸 다 말씀하시는 것을 그대로 준행했다고 그랬어요. 참 창세기 육 장 우리 찾았으니까 육 장을 한번 가볼까요? 육 장 팔 절 구 절에 보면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의 은혜를 입었더라. 구 절에 노아의 사적은 이러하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세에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그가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땅에 온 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폐괴하여 강포가 땅에 충만한지라. 그러니까 이제 땅이 이 세상에 이 강포가 아주 그냥 이 세상에 아주 그냥 응? 약으로 아주 막 찌들려 있는 거예요. 아주 그냥. 그래서 이 그 십삼 절에 보면은 한번 읽어보세요. 십삼 절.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강포가 땅에 가득하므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아멘.
아멘. 아주 악이, 그래서 음? 니느웨도 악독이 하나님 앞에 상달됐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멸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제도 우리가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 이 절을 봤지만은 모든 악독과, 이게 우리가 갓난아이들, 갓난아이 같이 순전하여 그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고 했잖아요. 어디까지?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나라 그 얘기입니다. 그러려면 모든 악독, 모든 궤휼, 외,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그러면서 십사 절부터 이제 그 잣나무를 가지고 이제 방주를 지라고 명령한 그 명령한 것을 그대로 그 이십이 절에 보세요. 이십이 절 한번 읽어보세요.
노아가 그와 같이 하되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아멘.
그게 노아에게 하나님이 명령한 그 명령대로 그대로 준행하는 거예요. 그게 의인의 삶이라니까요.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셨잖아요. 그 예수님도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에 보면은 음, 아버지의 뜻을 음, 온전히 이루는 것이 내 양식이라고 그랬어요. 그게 의인의 삶이라니까요. 이게 이 땅에 의인은 없어요. 그래서 의인이 그 그리스도의 피로 죄 사함을 받을 때 하나님이 의롭다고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 귀한 비밀을 들어서 우리는 그 안에 들어가는 이 사 단계 회개까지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네, 우리가 받았잖아요. 그 안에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면 새로운 피조물이요, 새로운 사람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 칠 장 일 절을 한번 보세요. 칠 장, 창세기 일 장, 칠, 칠 장 일 절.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내가 이 세대에 네 앞에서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아멘.
아멘.
이제 방주를 다 지은 후에는 이제 방주로 들어가라. 내가 너희의 의로움을 내가 보았다. 그대로 순종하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을 보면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 윗대의 조상 허물 말할 것 없지요. 야곱 에베소 이 장 일 절에 허물과 죄로 죽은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장, 잠언 십칠 장 삼 절 한번 들어가 봅시다. 삼 절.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한다. 그러니까 도가니에 은을 넣고 풀무불에 금을 넣어서 자꾸 달구는 거예요. 그 달구는 건 뭐냐? 찌끼를 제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해. 마음을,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은 시편 열두 편 십이 편 육 절에 그랬잖아요. 일곱 번 단련한 말씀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시편 백오 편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에도 그 요셉도 그걸 그대로 그걸 체험한 것을 간증하잖아요. 요셉 한번 봅시다. 시편. 그래서 우리가 음? 정말 악의 찢기를 자꾸 걸러내야 돼요. 네. 자꾸 걸러내야 됩니다. 악의 찢기. 자, 시편 백오 편 십칠, 열여덟, 열아홉 절 한번 읽어보세요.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 발이 착고에 상하며 그 몸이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 말씀이 저를 단련하였도다. 아멘.
아멘. 요셉은, 요셉의 삶은 요셉이 어떻게 팔려가고 어떤 종살이 한 것은 우리가 말씀을 들어서 잘 알고 있지요. 십구 절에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 말씀이 저를 단련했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여호와는 사람의 마음을 연단한다. 이 마음이 계속 응? 단련, 자꾸 연, 응? 거기에서 해서 마음에 이 더러운 것들을, 이 악의 찢기를 빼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 사십팔 장 열 절에도 보면 풀무, 고난의 풀무에서 우리를 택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 고난의 풀무의 불에서 그, 그 더러운 이 허물의 죄를 빼내고 그 악과 그 더러운 이 말씀을 해주는 그 음란, 악하고 음란한 세대 아니에요. 그걸 빼내서 정말 하나님이 나를 택한 그 고난의 풀무에서 나를 택했다고 하는. 욥도 그것을 욥기 이십삼 장 열 절에 그러잖아요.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타나리라. 그래서 욥기 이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나오는 거 아닙니까? 주를 경외함이 곧 지혜예요. 그러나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고 그랬다니까요. 그 악을 떠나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욥기 이십팔 장 이십팔 절을 한번 봐봐.
또 사람에게 이르시기를 주를 경외함이 곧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 하셨느니라. 아.
아멘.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좋은 것만 주시기를 원하셔요. 그러나 우리가 이 복음과 함께하면 정말 이 의인의 길, 음? 의인은 고난이 많은데 이 의인 돼서 의인의 길을 가는 이것이 쉬운 일만은 아니에요. 네, 제가 여기서 체험을 하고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냥 문제들만 닥쳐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은 편하게 목회한다는 게 바로 그 말씀이에요. 얼마나 여기 있는 이 자체, 뭐 조금 뭐 이 살아가는 모든 걸 다 괴롭게 하고 얼마나 조상들이 더러운 것을 많이 심어놨으면 이렇게 할까 할 정도로. 근데 그것을 감당하면서 조상제 대제로 인정하면서 사 단계 회개를 지금까지 쭉 해보니까 하나하나 생활의 삶을 하나님이 편하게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걸 체험한 거라니까. 지금 너무 편하다니까요. 누가 괴롭히는 사람도 없고 뭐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음? 또 주저앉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정말 안 믿는 사람까지도 같이 식사를 하려고 할 정도로 그렇게 이렇게 된 이, 이 생활의 이, 이 삶을 제가 이렇게 체험을 해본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인은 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최고 고상한 지식이라고 사도 바울도 그래서 세상 것을 다 배설물을 여겨버렸잖아요. 자, 빌립보서 삼 장 구 절을 한번 읽어보세요. 아, 시간이 벌써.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서 난 의라.
아멘.
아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난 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악의 찢기를 빼내는, 그래서 우리가 이, 이 명철의 길을 가는, 명철이 뭐냐면 악에서 떠남이 명철인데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이 사 단계 회개를 깨닫고 그 안에서 음? 우리가 에베소 일 장 칠 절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 사함을 받는 이 길을 계속 우리가 순종해서 이렇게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모든 의인에게, 의인에게는 고난이 많으나 그 모든 고난에서, 자, 시편 삼십사 편 십구 절 우리 보고 기도하겠습니다. 건져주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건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열 절에 보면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시고, 에베소 일 장 사 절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영광에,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까 잠깐 고난을 받는 거예요. 우리는요, 이 땅에서요. 잠깐 고난을 받는 너희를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굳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터를 견고케 하신다니까요, 그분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사 단계 회개 하면서 산다는, 신앙생활 한다는 그 자체가 복이라는 것을 깨달으시고, 오늘도 이 사 단계 회개, 숨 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이 사 단계 회개로 하루 종일 그리스도 안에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한번 읽어보세요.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아멘.
아멘. 여호와께서 모든 그 고난에서 그분이 다 건져주십니다. 잠깐 고난을 받는 우리를. 그래서 아들이 됐어도 너 복음과 함께해서 아들이 됐으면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지 않느냐. 이게 해보면 안다니. 그래서 고난받고 매일 찌들려 앉아서 울고 불고 뭐 그런 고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다고 그랬어요. 나사로가 왜 고난을 받았다고 해서, 그런데 그 고난 받아서 우리가 그럼 뭐 매일 힘들고 어려워서 나사로같이 살아야 천국 갑니까? 그게 아니라니까요. 깨달으면 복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귀한 하나님의 비밀인 이 그리스도의 비밀 사 단계 회개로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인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이 잘 되게 하여 주옵시며, 아버지께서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의 복, 그 의인에게는 그 후손이 복이 있다고 하신 그 말씀대로 아버지 복되게 하시고 그 자녀들이 잘 됨으로 우리의 가정이 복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복된 자녀들 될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